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젠틀타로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젠틀타로의 타로마스터 젠틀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 상대방의 속마음에 대한 타로 카드인데요. 여러분들과 여러분이 생각하는 상대방의 속마음, 그것이 일적이든 연애적이든 상대방은 현재 어떤 마음과 어떤 상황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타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총 네 개의 카드를 준비할 텐데요. 여러분의 카드 선택은 타로 뽑을 때 특별히 기운이 느껴지거나 마음에 끌리는 카드를 선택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고정 댓글에 타임스탬프를 통해서 행운의 보물 네 가지 중에 선택하시거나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랜덤 번호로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카드 준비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의 속마음에 대한 타로, 여러분이 선택한 컵의 보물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여러분들의 상대방의 속마음, 여러분의 카드는 저지먼트 카드, 에이스 지팡이 카드. 첫 번째 타로 카드는 칠 번 지팡이, 페이지 펜타클, 퀸 펜타클, 에이스 컵 카드, 이 번 컵 카드, 두 번째 타로 카드는 칠 번 펜타클, 교환 카드, 칠 번 컵 카드, 오 번 펜타클, 마지막 카드 사 번 지팡이 카드. 네, 일 번 여러분들의 상대방은 현재 여러분들과의 어떤 관계 회복, 그리고 어떤 그, 그런 희망의 소식, 희소식 이런 것들이 좀 들려오기를 바란다라고 하는데, 그런 무언가 현재의 상황에서 어떤 뭐 다시 관계가 잘 된다든지 그런 어떤 그 극복하려는 의지, 이런 생각들이 좀 깊다, 그런 의지가 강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의 관계나 상황에서 그것이 일적이든 연애적이든 어쨌든 여러분이 생각하는 여러분의 상대방의 마음은 현재의 관계에서 무언가 회복이 되거나 무언가 좋은 어떤 관계에 소-, 대한 어떤 그 소식 또는 다시 좋은 관계로 어떤 그 되기 위한 그런 어떤 노력, 의지 이런 것들이 좀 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의 마음도 보면 현재의 상황에서 무언가 변화가 필요한 시기이고 현재까지 좀 힘든 상황, 어려운 상황들이 무언가 좀 바뀌길 원하는 마음은 여러분도 동일한 걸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어느 정도 좀 소극적이고 다가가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있고 다른 어떤 생각은 안 하고 있지만 어, 어떤 행동을 취하거나 액션을 취하거나 이런 어떤 모습은 좀 안 보이는데 마음만은 동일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도 무언가 관계가 잘 되거나 일이나 상황이 상대방과의 일이나 상황이 잘 되기를 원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상대방은 이렇게 어떤 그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다음 단계로 무언가 이 좀 전환을 되거나 다음 단계를 위해서 계획을 하는 그런 어떤 시기로 보여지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의, 여러분들과의 어떤 관계 그런 면에서 어떤 선택의 순간, 선택의 시기에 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상대방 자체는 현재 그런 어떤 선택의 시기가 필요한 것들이 현재 너무 어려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래도 희망은 있지만 현재 자체의 모습은 그렇게 편하거나 어떤 그 안정적이진 않은 모습입니다. 힘든 어떤 상황이고 무언가 이 갈등의 여지, 선택의, 선택을 위한 어떤 그 기로에 놓여있는 그런 모습이 좀 강하게 비춰지는데, 이 중요한 것은 그런 어떤 그 이 모습에서도 무언가 이 해결이 되기 위한 어떤 화해와 용서의 카드인 교환 카드도 나온 걸로 보면 무언가 이게 상대방과의 속마음이기 때문에 여러분과의 어떤 관계, 그것이 일적이든 연애적이든 어떤 여러분과의 관계에서 무언가 화해를 그 원하고 용서를 원하고 뭐 이런 그런 어떤 관계가 무언가 이렇게 회복이 되기를 원하는 어떤 그런 모습이 좀 강하다라고 볼 수 있고, 기본적으로는 여러분과 똑같이 무언가 이게 잘 되길, 관계가 좀 잘 되길, 좋은 관계가 되길, 좋은 일이 생기길 기대하는 그런 카드들이 현재 상대방의 속마음에는 이렇게 들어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고요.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의 속마음에 대한 타로 카드, 여러분이 선택한 검의 보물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여러분들의 상대방의 속마음, 여러분의 카드는 육 번 검카드, 페이지 컵 카드 나왔네요. 네, 첫 번째 타로 카드는 킹 검카드, 오 번 컵 카드, 이 번 펜타클 카드, 킹 펜타클 카드, 팔 번 컵 카드. 두 번째 타로 카드는 이 번 컵 카드, 칠 번 지팡이 카드, 에이스 컵 카드 나왔고요. 행맨 카드, 마지막으로 육 번 펜타클 카드. 네, 이 번 여러분들의 상대방의 속마음은 현재 상대방은 무언가 이렇게, 음, 새로운 길을 준비하고 있거나 새로운 거를 준비하고 있거나 새로운 일을 준비하고 있거나 또 새로운 계획, 그런 새로운 아이디어, 무언가를 꾸미고 계획 중인 모습인데요. 그 곧 적극적으로 무언가를 위해서 이렇게 움직일 것 같은 그런 모습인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상대방도 여러분도 무언가 이렇게 좀 이 더 좋은 곳을 위한 거긴 하지만, 어, 떠나는 모습, 이런 떠나가려는 모습, 이런 게 좀 강하게 비춰집니다. 여러분도 상대방도 이렇게 좀 떠나려는 모습인데, 이 입장이 좀 바뀐 거는 상대방은 그 같은 떠나려는 모습인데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그 떠난다기보다는 이동하려는 도움당 좋은 곳으로 이렇게 좀 그 변화하려는 그런 모습인데, 여러분의 모습은 어 말 그대로 좀 떠나려는 모습. 여러분들은 무언가 이렇게 냉정한 결정, 이성적인 결정. 왜냐하면 여러분 성향 자체가 좀 현실적으로 실리적인 어떤 관계를 그 관계를 따져보고 생각해봐서 이런 관계를 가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상대방에 대해서 좀 미련은 남아있지만 그래도 여러분은 결국 정리하거나 떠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그것이 여러분들의 일적인 파트너든 아니면 연애적인 어떤 상대방의 파트너든 여러분들은 좀 상당히 현실적이고 어, 실리적인 거를, 관계를 가지길 원하고 그런 어떤 관계를 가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생각해보고 그리고 따져보고 결국은 여러분들은 좀 미련은 어느 정도 남아있지만 단호하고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이런 떠날 마음을 좀 가지고 있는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이렇게 무언가 관계를 가져서 더 좋은 어떤 그런 그 이 마음을 좀 갖게 되기를 원하고 그런 것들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 그래서 무언가 이렇게 그런 모습이 좀 강하고 깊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렇게 무언가 아이디어도 내고 또 고민도 하고 연구하고, 그래서 어떤 새로운 흥미로운 어떤 다음이 기대되는 일을 위해서 이렇게 좀 계획하고 연구하는 중인데, 중요한 것은 이런 그 여러분들에게 무언가를 이렇게 그 혼자만이 아니라 무언가를 주고받고 이렇게 금전적이든 물질적이든 선물이든 이런 것들을 여러분에게 무언가를 그 주려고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강한데, 상대적으로 여러분들은 이미 떠나려는 마음이 어느 정도 있는 상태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속마음이 혹시 궁금하시다면 그 여러분보다는 훨씬 더 여러분에 대해서 여러분과의 어떤 일적인 또는 연애적인 어떤 것이든 간에 어떤 관계적인 측면을 좀 그 더 좋게 하려고 무언가 그 계획 중인 그런 모습이고, 그런 것들을 위해서 어 그런 마음이 좀 깊고 그런 것들을 위해서 어 상당히 힘들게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에 비해서는 상대방이 확실히 노력하고 깊이 고민하고 연구하고 무언가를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언가를 준비하는 그런 현재의 모습이 보여지고요. 상대적으로 여러분은 좀 현실적인 분들 같습니다. 네, 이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고요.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상대방의 속마음에 대한 타로카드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선택한 펜타클의 보물카드, 상대방의 속마음, 삼 번 여러분의 상대방의 속마음은 이 번 지팡이 카드, 킹 지팡이 카드. 네, 여러분의 타로카드는 The Fool 카드, 힘 카드, 교환 카드 나왔고요. 팔 번 지팡이 카드, 사 번 검 카드, 두 번째 타로 카드는 힘 카드, 육 번 지팡이 카드, Magician 카드, 페이지 검 카드고요. 마지막 카드는 퀸 검 카드. 네, 단명하게 보여줄 수 있는 거는 이렇게 힘 카드가 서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도 상대방도 이 좀 만만치 않으신 분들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조금 아쉬워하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아쉬워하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절대 먼저 길을 꺾거나 하지는 않는 모습이고, 여러분도 상대방도 서로 상대방을 서로 컨트롤하고 싶은, 컨트롤해야 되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서로 이렇게 이 그 힘겨루기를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렇지만 딱 차이점은 이렇게 여러분은 교환 카드가 나왔고 상대방은 Magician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조금 더 고지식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은 그 겉으로 잘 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그래서 마음 깊은 어떤 그 내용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상대방은 Magician 카드, 카드로 보면 여러분들은 상대방은 자신이 엄청 잘났기 때문에 어떤 그 자존감, 우월감이 상당히 많고, 그것들을 내가 최고라는 생각 때문에 어, 이 내가 좀 돋보여야 되는, 그래서 내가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어떤, 나를 겉으로 드러내는 그런 어떤 그 자존감이 강한 그런 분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의지나 고집도 강하고 세고 이 그 고집을 잘 꺾지 않는 그런 분이고, 뭐 상당히 독단적이고 냉정하다고 할까요? 그런 모습이 상대방의 모습이고, 현재도 상대방은 그런 마음을 강하게 갖고 있고 아주 자존감이 우월한 상태. 그래서 사실은 그 여러분이 지금 어떻든지에 대한 어떤 그런 생각은 아주 많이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본인 위주고 본인이 잘났기 때문에 이 뭐 현재의 모습 자체로도 그렇게 뭐 걱정하거나 고민하거나 여러분과의 어떤 파트너십, 일이든 연애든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그 큰 어떤 고민이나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본인 위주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 카드를 보면 그 여러분들은 무언가 이렇게 좀 그 아쉬워하는 모습이 좀 강한데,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 현재의 상황에서 그 현재 그 상대방과의 어떤 사연이나 일이 많기 때문에 그런 어떤 변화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그렇게 좀 느끼고 있지만 뜻대로 되지 않아서 여러분들은 기존에 상처를 받았든지 아니면 앞으로 상처받을 일 또는 그 앞으로 현재의 상황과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상황에 대한 걱정과 이런 근심들이 많아서 현재 여러분들은 상당히 좀 휴식이 필요한 정도로 그런 상황일 걸로 보여집니다. 중요한 것은 상대방은 게다가 무언가 이렇게 그 새로운 일을 또 이 새로운 일이나 관계, 상황에 대한 어떤 생각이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 이 카드는 어떻게 보면 또 한눈을 파는 모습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과 혹시 비즈니스적인 파트너라면 여러분들이 어떤 상대방의 어떤 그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그런 일적인 부분, 상황적인 부분을 좀 더 이렇게 자세히 그 관찰하는 것이 필요할 거로 보여집니다. 상대방은 다른 어떤 계획이 또 있을 수도 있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고-, 그 고려해서 좀 상대방을 바라보는 것이 좋고, 만약에 연애 관계다 그러면 상대방은 그 여러분을 이미 그 잡은 물고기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 여러분과의 관계 외에 또 다른 어떤 그 관계, 일, 그런 그 것들에 대한 어떤 한눈을 파는 모습, 뭐 그게 이제 가장 정확하게 표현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런 어떤 모습도 좀 보여진다. 그래서 상대방의 속마음은 그렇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두 분 다 일단 기가 세기 때문에 이 당장은 어떤 그 회복될 수 있는 관계는 없는데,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의 성향상 여러분들이 조금 그래도 이렇게 고지식한 면을 좀 덜어내고 다가간다면 상대방이 사실은 닫혀 있지는 않습니다. 상대방은 그냥 다 좋은 그런 분들이에요. 그런 분 같은 성격이에요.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뭐 너도 좋고 그 다른 사람도 좋고 이런 스타일이라 그 조금 더 다가가는 사람한테 더 이런 그 마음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는데, 어쨌든 뭐 악인이거나 나쁘거나 이런 스타일은 아니고 그냥 이 사람이 오면 이 사람도 좋고 저 사람도 좋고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자기가 잘난 것을 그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좀 그 고려하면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상대방의 속마음에 대한 타로카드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선택한 지팡이의 보물카드 사 번 여러분의 상대방의 속마음, 여러분의 카드는 악마 카드, 두 번째 카드는 데스 카드. 여러분의 타로카드 첫 번째 타로카드는 킹컵 카드, 구 번 검카드, 달 카드, 전차 카드, 기사 검카드. 네, 두 번째 타로카드는 사 번 검카드, 기사 펜타클 카드, 오 번 지팡이 카드, 퀸 펜타클 카드, 마지막 카드는 구 번 컵 카드. 네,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상대방은 현재 이 어떤 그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이 컨디션이라든지 상대방의 상황, 그리고 어떤 그 감성적인 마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최하, 최악의 상황, 이렇게 아주 안 좋은 상황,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상황이라 이렇게 휴식이 필요할 정도로 아주 상황이나 현재의 모습 자체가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다라고 보여지고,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은 이렇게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혹시 상대방에 대해서 무언가를 기대하고 있다면 상대방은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움직이거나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이 그 무엇을 일을 해줄 수 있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다라고 볼 수 있는 게, 너무 상황 자체가 어렵고 힘든 상황. 그래서 사실은 상대방은 무언가 다시 시작하거나 어, 일어서야지 이런 것보다는 아예 새로운 시작을 준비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럴 정도로 이 현재 좀 복잡하고 힘든 상황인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지금 상대방과의 어떤 파트너십 또는 일을 하는 어떤 그런 관계인데 상대방이 지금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궁금하다 이랬을 때는 상대방은 현재 여러분에게 여러분을 위해서 무언가 일을 해주거나 여러분들을 위해 무언가를 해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라고 볼 수 있는 게 가장 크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상황 자체가 좋지를 않기 때문에 상대방이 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가 있지를 않을 것 같고, 또 설령 상대방이 어떤 마음을 먹었더라도 현재 그런 상황 자체의 모습 때문에 본인이 어떤 마음은 있지만 어떤 움직이거나 어떤 액션을 취하거나 여러분을 위해서 무언가 그 도움을 주거나 또는 일을 해주거나 이럴 수 있는 상황은 좀 아니다. 그래서 상대방에게는 시간이 좀 필요한 상황, 휴식이 좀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여러분과의 어떤 연애 관계다라고 한다면 상대방은 좀 과하게 신중한 스타일입니다. 마음을 얻고 싶어도 이렇게 과하게 신중한 스타일이라 쉽게 어떤 고백을 하거나 쉽게 다가가거나 대시하거나 이러지 못하는 스타일인데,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제 마음은 없는 건 아니고 과하게 신중하기 때문에 혼자만 좀 끙끙 앓고 있는 스타일. 혹시 연애 관련 상대방이라면 상대방은 그런 모습이다. 그래서 상대방은 절대 먼저 움직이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여러분에게 먼저 다가가거나 먼저 움직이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마음이 없는 건 아니고 그 여러분의 상대방의 모습은 마음은 갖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게 일이든 연애든 마음만은 충분히 갖고 있지만 상황 자체가, 성향 자체가, 스타일 자체가 여러분들의 상대방은 현재 그 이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고 또 움직일 수 없는 복잡한 상황도 가지고 있는 모습. 그래서 휴식이 좀 필요한 그런 모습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카드 자체도 상대방은 무언가 좀 얽혀있는 그런 일들 때문에, 어떤 매여있는 일들 때문에 움직이지는 못하는 스타일. 그래서 혹시 여러분이 상대방이 여러분들의 뭐 이 회사나 여러분들의 관계 속으로 들어오기를 원한다면 상대방은 현재 상대방이 현재 갖고 있는 현재의 상황에서의 그 어떤 얽혀있는 또는 매여있는 그런 어떤 그 관계 때문에 쉽게 움직일 수 없는 모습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려면 아예 그것을 끊어내고 아예 여러분과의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야 되는 그런 모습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상대방과 교감을 원하고 대화를 원하고 그런 모습이 아주 강한 모습인데 그게 쉽게 되지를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좀 그런 안 되고 있는, 무언가 여러분 뜻대로 안 되고 있는 그런 모습 때문에, 그런 생각 때문에, 그런 상황 때문에 조금 괴로워하고 있는 모습, 불편하고 있는 모습이고, 어떻게 보면 연애적으로 보면 근심 걱정이, 상대방에 대한 근심 걱정 이런 것들이 많아서 좀 외로운 모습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상대방은 그런 성향이지만 여러분은 이렇게 좀 그 이 좀 변화를 추구하고 관계의 진전, 상대방과의 관계의 발전을 그 모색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강한데요. 그런 어떤 그 모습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언가 이렇게 좀 액션을 취하고 무언가 이렇게 결정해서 이 좀 진행을 하기를 원하는 모습이 강합니다. 어떻게 보면 상대방과 상황이나 성향 자체가 정반대의 모습인데, 그렇기 때문에 카드상으로 보면 혹시 여러분들이 그 괜찮으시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그 단도직입적으로 직진하는 것들이 더 강할, 더 좋을 수도 있고 강하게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상대방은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여러분이 생각하는 만큼 이렇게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상황이나 성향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이 갖고 있는 직진성, 그리고 단도직입적으로 돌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성향이나 의지를 가지고 상대방에게 다가가는 것도 조금은 방법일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상대방은 현재 시간적으로 그리고 상황적으로 좀 휴식이 좀 필요한 상황으로 보여지고, 상대방의 상황은 그렇게 좋지 않고 있구나. 그리고 이미 관계되어진 매어진 어떤 그 일이나 상황, 관계로 인해서 현재 무언가 이렇게 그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고, 여러분과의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무언가 아예 기존에 있는 관계를 끊어내고 새로 시작해야 되는 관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